용용아, 이번에는 선생님이 봉투를 준비했습니다.
오, 봉투.
뭐가 들었을 것 같아?
군고구마 아니면 붕어빵?
<laughs> 먹는 거밖에 머리에 안 들어있니? 용용이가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. 힌트 하나 줄게.
네.
모양이 네모 모양이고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
여러 가지 네모 사각 팬티.
<laughs> 선생님이 큐브 하나 가지고 왔어요.
와.
선생님이 좀 섞어보도록 할게.
네.
큐브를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잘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
못 하시는 것 같은데요. 이거 맞출 수 있어요?
마술로 맞춰볼 거야.
아, 마술로.
마술로 맞출 건데 이거 안 보고 맞출 거야.
네. 안 먹어요?
안 보고 맞출 거야.
오.
잘 봐야 돼.
네.
그것도 3초 만에.
3초?
잘 봐.
네.
봉투 안에 넣어서 안 보고 간다. 1초, 2초, 3초, yes!
와, 정답. 저기 두 개 들어있었다.
봉투 안에 들었다고 생각하는 거야?
네.
그럼 봉투 뒤집으면 믿을 거야?
네.
그럼 뒤집어 볼게. 하나, 둘, 셋.
저거 잡고 있다, 잡고 있다, 잡고 있다! 발각, 발각, 잡고 있다. 저 손 있다.
손 놔볼까 그러면?
네.
놓는다.
네.
잘 봐. 하나, 둘, 셋. 자, 놨어. 야, 야, 예.
아, 저거 또 잡고 있다, 또 잡고 있다.
왜?
저기 딱 네모난데요, 모양이.
또 잡고 있다고? 잠깐만, 용용아, 맛을 볼 때는 의심하면 안 된다 그랬지. 신호 딱 지금 안에 있던 큐브를 정말로
네. 우와! 어디 갔어, 어디 갔어? 와!
나나 지금 <laughs> 완성했습니다.
우와! 진짜 신기한데요?
예.